우리는 시선을 이렇게 가지고 갔으면 좋겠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시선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고개를 돌려버려.
오늘 에이밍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왜 아마추어 분들께서 왜 에이밍을 잘 못 하시잖아요?
그치, 에이밍 보는 걸 되게 어렵게 생각을 많이 하시지, 아무래도.
왜 그런 것 같아요?
일단은 아마추어 분들 하는 거를 그대로 흉내 내볼까? 일단 방향을 어느 정도 보겠지, 그치? 방향을 딱 잡은 다음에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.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. 그러고 나서 어드레스 잡고 다 해버려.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하냐? 갑자기 뒤로 가서 빈스윙을 해. 빈스윙을 해.
그쵸. 자주 봤어요.
그러고 나서 갑자기 그립을 잡고 들어가서 치는데 봐봐. 이때도 중요한 게 우리는 시선을 이렇게 가지고 갔으면 좋겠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시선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고개를 돌려버려.
음,
그럼 봐봐, 우리가 공이 나가는 방향은 결국에는 이 헤드가 치는 방향으로 공이 나가야 되는데, 그러면 딱 잡고 났을 때 고개가 밑에서 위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너무 좋겠지만 아마추어 분 대부분은 이렇게 본다고. 그럼 내가 저 타겟을 봤을 때 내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 있는 상태는 아무리 봐도 지금은 나 왼쪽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자꾸 이렇게 쓰게 돼. 오른쪽을 보게.
아,
그럼 봐봐, 지금 이 상태에서 내 고개를 이렇게 돌려. 그럼 아무래도 지금은 타겟을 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질적으로 난 지금 어디를 보고 있어? 완전히 우측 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지. 이거를 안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한 공보다 2, 3m 정도 뒤에서 빠져가지고 그 다음에 뒤에서 빠진 다음에 뒤에서 이제 빈스윙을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해보고, 빈스윙을 해보고 난 다음에 뒤에서 이제 에이밍을 체크하고, 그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는 셋업을 잡고 고개 밑에서 위로 한번 쳐다본 다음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스윙을 딱 하고 했으면 좋겠어. 이런 느낌으로.
음.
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그거를 아무래도 좀 반대로 하거나 뒤를 돌아보는 게 아니라 일단은 방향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뒤로 가서 빈스윙을 하니까 그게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.
그러면은 연습장에서 연습을 좀 해야겠죠?
연습을 좀 하면 좋겠지. 근데 그러려면은 이제 일단은 이 alignment stick이 항상 존재해야지. 그리고 내가 방향을 본다 그러면은 일단은 설정을 해놓고, 예를 들어서 내가 저기 타겟을 보겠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훈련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. 딱 이렇게 셋업을 해놓고 내가 쓴 다음에 저 alignment stick을 이 눈에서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연습이 좀 되면 좋지 않을까.
아, 시각적 훈련을 좀 더.
시각적 훈련을 좀 많이 하는 게 좋겠지. 아무래도 아마추어분들 대부분은 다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보려고 하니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시각적인 훈련을 좀 하면 좋지 않을까.
아.